요새 국룰이죠? 해골병사, 헤드, 머스킷병, 힐스, 통나무 아닌 바바통, 파볼, 고울이 아닌 폭타 아니면 바바리안 오두막, 바두막. 거기다가 그냥 로자든 로호든 뭐 무덤이면 독이든 바바통이든 뭐 기사든 그냥 국룰이죠. 그렇게 되는 게. 로자로 조금 올려놓고 갑시다잉. 이게 좋은 게 <laughs> 그냥 찔러도 됩니다. 개사기. 무덤 같다. 상대 무덤 같죠? 근데 머스킷병일 수도 있어요. 얼토다. 라오어 엔딩 봤습니다. 끝났습니다. 찌르죠. 한번. 힐스 못 받나? 애매하게 받았네. 싸움꾼이 너무 세다. 확실히 게임 편하게 하는 게 보이죠? 반가워요. 낚시로자? 낚시로자 쓸까? 근데 고우리도 나쁘진 않아서. 그래서 이거 고우리 아니면 폭타 아니면 그냥 무덤 쓰면 됩니다. 바두막 쓰면 됩니다. 그냥 취향 차이. 헤드 한번 패 굴리죠.
통나무 쓸 걸 그랬네, 빠르게. 그럼 이득 많이 받겠다. 해골 빼고 낚시꾼도 좋아요. 저도 그거 쓰다가 바꾼 거라. 배드 프리들 좀 아프긴 한데. 아씨, 통나무 좀 빨리 굴려라. 오케이. <laughs> 상대 토네이도 너무 잘 써줬죠? <laughs> 이렇게 잘 써줄 수가 없어, 토네이도를. <laughs> 아, 내 힐스 내야 되나 헤드 내야 되나 걱정하고 있었는데 상대가 톤에 써줬어. 예술 톤에. 근데 로자 헤드 안 찌를게요. 이거 간 조금 볼게요. 아, 이 정도면 찌르자. 아! 낚시꾼 로자인가? 낚시 로자인가? 여기에도 끌잖아요. 낚시꾼이 끄는 범위가 길어가지고. 아이, 당연히 찌든 얼굴보다는 이게 낫겠죠? 아, 근데 이거 기사 같은 게 없어가지고 매나 저거 약간 까다로울 수 있겠다. 킹타워 깨워볼까요? 상대가 뭐 안 내면? 너무 많이 뺐나? 아, 킹타워 안 열렸다! 파보를 헤드만 맞췄으면 열었겠다. 파보를 헤드만 맞췄어야 되네. 그죠? 파보를 너무 내가 매나까지 맞춰버렸어. 이거 파볼 많을 수밖에 없어요. 이거는 헤드가 너무 좋기 때문에. 로호도 많고. 일단 로호라는 거 알았고, 매나 로호. 낚시꾼 조심. 아니, 이거 저렇게 뽑으면은 그냥 가도 되지 않나 싶은데, 이거는 잡아먹고 가죠. 끌어가지고. 아닌가? 이러면 매나 뽑히나?
살리면서 안 되나 이거? 파볼 뺐죠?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필수 의미 없고 상대. 아, 이거 뛰나? 머스키병 타워 치냐 왜? 에반데? 지겠다. 안매나 하면 힘든데? 무조건 할 듯? 이거, 아. 기회 생기나? 이걸로는 부족해. 이걸로는 안 돼. 아, 낚시꾼 일로 오냐? <laughs> 너 뭐하냐? 로자 더 던져줬어야겠다. 아니, 수비, 아, 씨. 그 국룰인데? 그거 안 쓰면 호구인데요, 그냥. 무조건 써야 돼. 안 쓰는 사람은 그냥 점수 못 올리는 거임. 어쩔 수가 없어. 미니페카 있을 것 같은데? 자고파키? 머스킷병? 어떻게 막죠? 제발! 여러 막긴 막았는데 계속 힘들어지겠다, 이거는. 안 쓰면 호구. 이거 분명히 미니페카 있을 건데. 근데 머스킷병 헤드가 있나? 말하지 말자, 헤드. 반대 찌릅시다. 답 없다.
앞자구 되나? 안되고. 이거 감전 쓸 것 같거든요, 상대? 아, 오른쪽이 더 아프구나. 왼쪽 한 대 맞을 걸 그랬다. 오케이, 이거 싸움권 한 대 너무 좋고. 이크라운 싸움 가죠? 아, 이거 안 막네. 이러면 3크 조심해야 돼. 3크 조심. 진짜 이거 3크 나요. 상대가 3크 나죠, 이거. 상대가 3크 났죠? 수준이 좀 낮네. 내가 있을 곳이 아니야, 여기는. 이거 근데 진짜 생각 있으면 다음 시즌 무조건 머스킷병 너프를 해야 되는데? 왜 안 할까? 왜 안 할까요? 무덤 상대로 <laughs> 좀 잘해야 되는데 이거 계속 실수하네, 내가. 이미 좀 말렸다. 기사. 바바통. 반대 운영합시다. 어쩔 수가 없다. 이렇게 해야 된다.
그런 의도가 아닌데. 오케이. 와, 이거 뭐 배드위치 뭔데? 의도한 건가? 포기. <laughs> 잠깐만. 아, 이거 무덤 상대로 좀 너무 막을 게 없나? 이거 페소나 너무 잘해야 되네. 빠른 포기. 네, 님들 게임 너무 재미없어요. 인정? 진짜 머스킷병 픽률 미친 것 같아. 말이 돼 이게? 그냥 다 머스킷병에 다리 싸움 하고 있어.